내가 돕겠습니다.
형님, 제가 오른쪽 갈까요?
아, 내가 오른쪽 갈게.
저는 어차피 노신이니까 가운데 가서 박스나 치겠습니다.
음. 뭐야, 얘.
카르 왔네요. 형님 카르와는 좀 다른 녀석인데.
아, 어.
<laughs>
쫄보는 아니고 일단.
강심장이네.
예, 끄고. 형님 죽는 거 아니에요?
뭐, 이 정도로는.
아, 레나 있네.
딱 막타 기다리고 있었지.
허허.
어 뭐야?
레나가 참지 못했다. 절로 배달시켜 놓으면 애들 빼고 못 가. 여기 몸으로 그냥 막아있고.
오른쪽에 오는데
레나 궁 탔어.
질주 간다 레나 저거.
아, 아깝다. 잡을라 했네.
아비 뭐야? 오 잠무 개꿀.
어,
아씨 잠무했는데 레나 뭐야?
네.
아.
레나 알아서 잡으세요.
아 사크
뭐, 너 탱이야?
루시 완전 개피야?
잠무했는데 개 같네.
윤학, 아 윤학이 없구나 씨발. 윤학 그때 던질라 그랬는데.
저 쉴드 같은 건 특성이야?
음.
어.
테이가 또 고립됐군. 테이 구하러 갑시다.
자이언트 개피.
잡았어, 잡았어.
오, 루시 잡았다.
아, 안 돼. 뭐야?
한 명만 도와줄 사람. 내가 먹어야지. 어. <laughs>
미안하구나. <laughs> 미안하구나.
싫다 싫다.
이럴 때 챙겨놔야 한단다.
아, 자꾸 뭔가 자꾸 습관처럼 내가 서브탱하고 <laughs> 테이가 메인탱 자리에 있는 것 같은데.
뚜루.
립은 살려야 해. 아, 결국 뺏겼군.
오, 존나 높이 올라가. 끝 몇 개야?
음.
끝 짤이야?
아, 오른쪽 누구 있었다. 자이트인가? 자이트다. 아, 저 개피드셈. <laughs>
개피에 눈 돌아간 제킬이 먹을. 물었다. 일로 던지는데. <laughs> 단죄 방향이 어쩔 수가 없었음. 일로 들어가면서 잡은 거라.
나이스.
나를 개같네.
물씨 왔다.
사클 캔?
나이스.
아야, 나 죽었다.
제발.
아,
저를 깨는 동안 난 얘를 먹음.
나비 왼쪽 온다.
아,
아,
이거 뭐지?
카를로스.
어, 나 기술 없어.
대단.
어, 근데 얘기해줄 걸 그랬다. 아슬아슬했네.
센터, 센터.
루시 오른쪽에 있다? 저 루시 킬각인데, 저?
센터로 레나 갑니다.
아, 타라 있었군.
나이스.
뭐야. 몸몰이 했네, 몸몰이.
아이고, 쏘리.
금광석 없으니까 그냥 죽으셈.
이거 자네트.
아, 밤이네요. 햇빛 뜨네.
나비 빼냈어.
밖으로 나오니?
뚫어.
미친. 미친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야, 초열 빨라고 일부러 연계 삥 내시네. <laughs>
아, 진짜, 씨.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
미친 카를로스 세 번째 나왔는데 미친 개 같네. <laughs>
아니라,
둥둥 탁.
뚫어 잡아줘.
추가 떴잖아.
진짜?
이거 고립됐는데?
씨발, 루시 평타 내. <laughs> 빨리 살려주셈.
나비 오른쪽.
함께해서 영광이오. 함께해서 영광이오.
어, 나비 있어, 여기. 지훈아.
응.
아, 절로 왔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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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반월 그 걸 수가 있냐?
죽었다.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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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개피야.
아! 네, 씨발거.
나 별로 졌네. 뭐, 얘는 다 쬐어?
아, 누가 왜 나와, 씨발.
그니까.
노인사에 어머니 따로 있는데.
뭐야?
저 개피.
죽어!
나이스.
트루퍼 먹으러 왔어?
내 휘둘리고 있구나. 어, 설마! 다행.
음,
저거 레나가 먹었어요.
음.
아, 왜, 아, 아깝네, 나이오비.
나비.
아, 왜 최후의 저항이 왜 뜨냐?
방어. 어!
죽었다.
아, 에반데?
<laughs> 뒤에 있던 노티 타라는 반월 토도독에 죽었군. <laughs>
나갈 수 있으려나?
일로, 일로, 일로 오세요.
아, 쟤한테 걸렸다.
나 궁이 없네.
봤구나.
다 죽겠는데?
아, 역시.
조금 살릴 희망이 있는 곳으로 가야겠다.
째리기, 째리기, 로가.
아, 저거 씨, 다 개핀데.
난 들어가서 같이 뒤지고 싶지가 않은데?
아,
될 것 같더라.
진짜 다 개핀데. 아. 나비고 레나고 다 개핀데 진짜. 아, 존나 아쉽네.
그 아이작, 제킬 노리러 오면 뒤지는 건데.
자넷 반피. 카를로스 날아온다.
유나 그쪽이야? 잡았어.
아, 난 왜 이렇게 많이 남아.
아이고. 어, 뭐야?
죽었당.
아하!
파이터가. 아, 칼을.
이걸 이렇게 피해? 지랄이 약해.
이기긴 이겼으니 그치.
진짜 지랄이네.
그래도 애들이 싹 다 파이크라서 비하면 회피는 뜨는데.
유나카 한번 쓰고 올래?
어, 끄고.
저기 빨리?
울었다. 뒤에 루시 있음.
아, 이거 스틱이잖아.
어? 형, 왜?
존나 개피?
응?
아, 나 그냥 저거 먹으러 갈게.
응.
으아, 터지네.
어, 이게 닿는다고?
나 좀 멀리 있다. 아이고.
아, 이거 태 죽겠네.
아,
루시 죽었다. 루시 죽으면 싸워볼만함?
음.
3대2라서. 초열도 없고.
나이스.
한 대 해봐요! 나이스.
자, 으아.
깜짝 존나 해.
함께해서 영광이요. 함께해서 영광이요.
아, 뭔 드립이냐, 저? 공지다. 일로 오세요. 잘 다 앞에 있어.
아,
어, 일단 싸워서 가자.
뺏긴 것 같은데?
오, 아니야, 안 뺏겼어.
안 뺏겼어. 먹었어, 먹었어.
안 뺏겼어.
아, 놀래라.
딱자리 딱 존나 써서 잡아냈어.
아,
아, 존나 열심히 비볐음.
어, 선생님. 이 새끼 없구나, 백라가, 이 새끼.
에, 원딜 다 죽었다.
아, 뭐야, 레이저.
어디 이 새끼. 살기 위해서.
어디가?
<laughs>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
야, 이 새끼 타워 쳐, 그냥. 씨발, 타워 쳐.